안녕하세요. 최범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벤트 스토밍이라는 책에서 3장을 좀 소개하려고 해요. 이 책이 아직 완성된 책이 아니고 3장은 심지어 50%만 했다라고 되어 있긴 한데 그 내용이 좀 약간 재미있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목도 특이하죠. Pretending to solve the problem, writing software라고 되어 있는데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한다고 해결하는 척 하는 뭐 이런 느낌의 제목이에요. 네, 뭔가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게 곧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다, 뭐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실제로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지 좀 읽어봤고 그 내용을 일부 정리해서 이 영상으로 말해보려고 합니다. 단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제가 그렇게 영어를 썩 잘하지 못해요. 아주 한자 한자 읽기에도 좀 벅찬 그런 수준의 영어 실력을 갖고 있어서 오역에 좀 주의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오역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이벤트 스토밍의 창시자, 또 그 책의 저자 알베르토, 이분이 이제 뭐라고 시작을 하냐면 소프트웨어를 제공한다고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건 아니야, 뭐 이런 문장이 쫙 하고 나와요. 그러면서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개발자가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가치 있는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동작하는 소프트웨어라고 생각하는 거, 이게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한 오해라는 거죠. 그러면서 개발자는 스스로를 예술가나 장인이나 건축가하고 좀 비유를 하고 전에 없던 뭔가 멋진 거 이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한다고 하고요. 실제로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소프트웨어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도구를 익히고 기술을 연마한다는 거죠. 하지만 코딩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라고 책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중요한 것은 배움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문제를 이해하는 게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결정적이다라고 적혀 있고 소프트웨어 개발은 배우는 과정이다. 네, 러닝 프로세스라고 주장을 하고 그 배우는 과정의 결과로 만들어지는 게 바로 작동하는 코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댄 노스라고 그 BDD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적은 글을 인용을 합니다. 여러 가지 병목이 있겠지만 그 중에 진짜 병목은 바로 배움이다 라는 이 글을 이제 인용을 하고요. 그래서 문제는 타이핑, 즉 코딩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이해하는 것에 있다는 거죠. 이어서 최적화에 대해서 또 이제 말을 하는데, 우리가 기술이나 도구 이런 것에 대한 최적화는 많은 진전을 이뤄냈는데, 요즘 IDE 되게 좋잖아요. 그냥 자동 완성 엄청 잘 되고. 그런데 배움에 있어서 최적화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뭔가 배우는 것에 대한 최적화가 잘 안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올바른 정보가 없으면 좋은 소프트웨어를 제공할 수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객하고, 즉 어떤 고객으로부터의 피드백하고 개발자가 분리되어 있는 조직이 많다고 말하고 있어요. 실제로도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다 보니 개발자가 실제 문제를 알게 되지 못한다는 거죠. 이제. 그런데 문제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 제때 제 비용으로 코드를 작성한들 이게 무슨 가치가 있겠냐라고 말을 하고 있죠. 즉 낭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움 없이 그냥 만들면 낭비라는 거죠. 또 낭비만 있는 건 아니겠죠. 기회비용이 이제 사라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실제 문제로 시작을 해야 개선할 기회가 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배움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 뭔가 이렇게 코드 혹은 동작하는 소프트웨어 이런 것은 눈에 보이죠. 그래서 아, 이게 바로 내가 만든 화면이지. 여기에 특정 어떤 연동 코드 내가 만든 거야. 이런 식으로 어떤 자랑을 할 수 있고, 또 그게 곧 나한테 어떤 보상으로 연결이 되는데, 이런 배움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측정하기 어렵다는 거죠. 도대체 배움의 끝은 어디인가? 내가 뭔가를 잘 배우고 있다고 혹은 배우는 그 진척을 측정할 수 있나? 또 이런 배움은 자산인가? 만약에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나가면 그건 모두 사라지나? 이런 거. 뭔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측정하기 어려운 게 바로 배움인데, 소프트웨어를 배포하고 제공하고 이런 건 측정하는 게 쉽지만 이게 꼭 실제로 가치를 제공하느냐 하는 것과는 이제 당연히 다르겠죠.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가치는 소프트웨어에 있지 않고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를 활용하는 기업 역량에 있다. 맞는 말 같아요. 그러면서 소프트웨어를 배포하고 제공하는 것, 이것만 측정할 게 아니라 뭔가 배움에 대한 것도 좀 개선을 하고 최적화를 하고 그럴 필요가 이제 뭔가 있다는 주장을 하는 거죠. 또 뭐 이런 내용도 나와요. 일관된 모델에 대한 환상. 전체는 일관되지 않다는 거죠. 각 조직이 서로 독립된 모델을 만들고 사용한다는 내용이 나와요. 아, 네, 이거 약간의 그 밑밥 같아요. 그 뒤에 오늘 여기에서 제가 언급은 안 하지만 이 3장 뒷부분에 이제 DDD, Domain Driven Design에 대한 내용이 잠깐 나오거든요. 아마 이제 그것으로 연결하기 위한 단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일관되지 않기 때문에 전체 조직 전체가 뭔가 하나의 일관된 모델을 사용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오해나 모함 같은 게 존재할 수 있고 그런 게 뭔가 예상하지 못한 동작으로 연결되거나 버그로 연결되거나 이렇게 된다는 거죠. 또 PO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요. 여기서의 PO는 이제 product owner를 말하는데 종종 PO가 자기 역할을 좀 이상하게 해석을 하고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PO가 관계자와 필요한 모든 소통을 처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 역할을 이해해서요. 그래서 이제 팀을 고립시킨다는 거죠. 이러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PO한테 어떤 지식이 집중이 되는 거죠. 뭔가 배움이 집중되는 거예요. 그리고 개발팀은 단순히 PO를 거쳐서 전달되는 요구사항을 코드로 구현하는 그렇게 단순한 작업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즉, 개발팀이 직접적으로 배우는 게 아니고 PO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배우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간접적으로 배우는 게 좋은 방법은 아니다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뭐 적절한 비유인지를 모르겠는데 자전거 타는 법을 간접적으로 배우는 게 무슨 소용이냐. 자기가 직접 배워야지. 뭐 이런 것과 약간 비슷한 느낌의 또 예를 하나 들어주고요. 또 지식이 한 사람에게만 집중이 되면 이거 되게 위험한 거다. 우리가 흔히 단일 장애 지점을 표현할 때 쓰는 그 single point of failure, 이 표현을 쓰고 있어요. 한 사람한테만 지식이 집중된다는 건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죠. Backlog하고 iteration에 대해서도 말해요. 스프린트와 같은 그런 이제 반복 개발, iteration을 말하는데, backlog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 backlog의 각 항목을 모아놓은 게 전체 개발 범위라고 착각하게 만든다는 뭐 내용도 나오고요. 또 이런 backlog와 iteration은 소프트웨어를 실제로 제공하는데, 출시하는데 최적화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하고 구현하고 출시하고 이거를 굉장히 반복하는 작업이고 뭔가 지루하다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러한 지루함은 배움의 적이다 라는 표현도 하더라고요. 또 이러한 반복된 패턴은 계획에 없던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즉 뭔가를 탐색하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시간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런 좋은 습관, 계획하고 구현하고 출시하고 하는 이런 좋은 습관은 보통은 우리한테 이롭지만 무언가를 다르게 해야 새로운 것을 더 잘 발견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우려면 기존의 이런 빡빡한 틀에 갇혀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그 틀에서 벗어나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시간 혹은 여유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 iteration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변화를 수용하는 것에 대해서도 계속 이어서 말을 하는데요. Iteration의 장점은 변화를 수용하는 데 있지만 이 변화를 수용하는 게 최선은 아니잖아. 이건 어떻게 보면 차선인 거야 라고 말하면서 두 번 하는 것이 올바르게 한 번 하는 것보다는 비싸지 않니? 우리가 꼭 변화를 수용을 잘한다고 해서 반복적 개발, iterative한 개발이 올바르게 시작하는 것을 시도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잖아. 뭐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처음 시작점은 중요해. 대형 refactoring을 되게 크게 하는 것보다 반복적인 작은 튜닝이 일단 더 싸잖아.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가장 합리적인 시작점에서 시작할 수 있게 노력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앞에서 이렇게 배움에 대한 내용, 또 배움이 잘 안 되는 상황에 대한 내용, 뭐 이런 걸 이제 줄줄이 줄줄이 얘기한 다음에 결국 제일 마지막에 장사를 합니다. 약을 파는 거죠. 약을 판다? 뭐 약을 판다기보다는 이벤트 스토밍이 그런 것들을 어떻게 도와주는지에 대해서 짧게 언급을 하는 거죠. 자, 이벤트 스토밍은 이런 식의 접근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배움을 최적화하는데 도움을 줘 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이벤트 스토밍은 시스템 전체를 볼 수 있게 해줘. 그리고 가치 있는 문제를 찾게 도와주지. 또 뭐 이렇게 말하고 있고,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정보를 최대한 수집을 하잖아. 뭐 이벤트 스토밍을 하면 다양한 이벤트가 도출되고 command가 도출되고 또 이벤트 간의 연결이 도출되고 어떤 뭐 프로세스 도출, 심지어는 aggregate도 만들고 그 aggregate 주변에 막 이벤트와 막 이런 것들을 또 막 이렇게 모아서 그룹화하고 막 이런 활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굉장히 정보가 최대한 수집이 되겠죠. 가장 최적의 시작점에서 구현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이 3장의 내용이 좀 곱씹어 볼 만한 내용이 많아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영어가 굉장히 딸리기 때문에 오역이 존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감안해서 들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